인생친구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친님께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매일 만나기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님들의 바쁘신 시간. 자, 바로 들어갑니다. 요즘 주변을 둘러보거나 TV 매스컴 등에서 어렵지 않게 자주 접할 수 있는 기분 나쁜 소식들이 많지요. 그중 비중 있는 하나가 바로 날로 교묘하게 발전해가는 보이스피싱, 금융사고로 인한 큰 피해 사례들일 것입니다. 이런 금융사기는 남의 일인 것만 같아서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앞으로는 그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요즘은 사기 수법이 날이 갈수록 사실보다도 더 정교해서 금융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조차도 속는 경우가 있다 할 정도이니 일반인들은 말할 것도 없겠지요. 본인의 재산은 반드시 본인이 조심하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이 자주 들리곤 하는데요. 한 지인분의 말에 의하면 60대 친척분이 계신데 지난해 여름에 갑자기 날아온 황당한 문자 한 통에 화들짝 놀라 큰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친척분이 근처에도 가본 적 없는 한 인터넷 은행에서 본인의 명의로 대출이 시도되었다는 황당한 연락을 받은 것이었지요. 그러나 다행히도 그 대출이 은행의 부합 조건에 통과되지 못했는지 요청하신 대출이 시행되지 않았다고 연락이 온 거라서 가족들이 모두 크게 안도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무서운 금융사기가 시도된 것이죠. 이렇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 감쪽같이 만들어진 계좌는 보이스피싱이나 대출 등 사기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원격제어 어플 앱 등으로 개인정보를 싹 빼간 뒤 은행에 방문할 필요 없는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피해들이 우후죽순 발생하다 보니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금융위원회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그 방법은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를 3월 중순부터 시행한다고 밝힌 것인데요. 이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란 무엇일까요? 본인이 원하지 않는 전 금융권들의 신규 수시 입출식 계좌, 예를 들어 거래 중인 은행, 저축은행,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우체국의 입출금 통장, 증권사의 종합계좌 CMA 등 비대면으로 개설되지 않도록 사전에 일괄 차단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비대면으로 신규 개설되는 원화 및 외화 수시 입출식 계좌에 대해 안심차단 서비스가 적용되고요. 이 서비스는 이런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겠죠. 평소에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스마트폰 등 개인정보의 분실로 명의도용 또는 계좌 개설이 우려되는 분 또는 본인도 모르게 개설된 계좌가 범죄에 악용되는 것을 사전에 미리 예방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비대면 계좌 개설을 전혀 원하지 않는 분 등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신청 방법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금융회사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현재 거래 중인 은행이나 상호저축, 증권사 등 금융회사 영업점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세요. 두 번째, 시간적 제약으로 인해 금융회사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비대면 신청도 가능합니다. 은행 및 금융결제원의 비대면 신청 채널인 Account Info 모바일 어플이나 홈페이지 또는 거래 중인 은행의 모바일, 인터넷 뱅킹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할 때는 본인 및 법정 대리인에 한해 신청 및 해제가 가능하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향후에는 위임을 받은 대리인의 신청 및 해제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 중에 있다고 합니다. 가입 신청 즉시 한국신용정보원에 안심 차단 정보가 등록되어 신규 수시 입출식 계좌 개설 거래가 실시간 차단되는 효과를 내게 되고요. 이 서비스를 필요해서 신청을 하셨다가 해제하고 싶을 때가 생길 수도 있겠지요. 만약 이후에 본인이 신규 수시 입출식 소신 거래가 필요해졌을 때는 기존 거래 여부와는 무관하게 가까운 금융회사 또는 영업점을 방문하여 해당 서비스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해제 후에는 즉시 수시 입출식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차단 해제 이후 또 필요하실 때는 재신청도 가능하고요. 이때 보이스피싱, 명의도용, 사기범의 무단 해제를 철저히 방지하기 위하여 반드시 본인이 해당 금융회사의 영업점을 방문하셔야 한다는 점 꼭 숙지해주세요. 안심차단을 신청한 후 잘 처리되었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이력을 확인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국신용정보원 홈페이지를 통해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신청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를 신청 접수한 금융회사에서는 반기 1회 신청자에게 문자, 이메일 등으로 통지하게 됩니다. 은행과 저축은행, 상호금융, 증권사 등 3,600여의 금융회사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오니 많이들 신청하셔서 본인의 소중한 재산을 안심하고 지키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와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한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가입, Super Thanks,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의견과 정보가 있으시면 아낌없이 서로 댓글에 소통해주시고 주변 지인분들께도 영상 많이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하세요.